놀고 있어봐. 억제기 깨고 갈게. 나이스. 아, 다 맞았으면, 씨.
걱정하지 마. 넌 내가 지켜줄게. 쉴드도 줄게. 힐.
어휴. 펜타 어딨어?
Waste another day, eyes on my display. You say we need a change, and I feel that you mean it. You mean it.
맛있짱.
Just alright, losing track of time, buying things online, and it's not like we need them.
눈을 노려. 야, 심한 거 아니냐?
들어갔어.
눈을 공격해 발럼. 얜 또 뭐야? 얘 이 빠졌어, 이 빠졌어. 눈을 공격해 발럼. 어우, 모데 좋고. 모데 너무 좋고. 오바 아니니? 오바 치지 말고.
아, 마우스 왜 이래?
넌 걸려있다. 아, 미안. 눈을 공격해.
아, 자꾸 못 들어가.
아이, 까비. 지금이야. 어, 들어와. 바로 있어버리라니까. 눈을 쪼고, 이 쓰고. 이게 뭐야? 이 벌어진 뭐야? 안 보이지롱. 눈을 노려.
아, 내가 아까
학살잼.
맛있짱. 눈을 공격해 발로! 눈을 공격해 발로! 발로! 어, 뭐야 얘.
<laughs>
<laughs>
근데 참신하다 쟤도.
상어래!
안돼, 너무 빨라.
내 눈에 노렸어! 눈 짰어! 놀고 있어봐. 억제기 깨고 갈게. 나이스. 아, 다 맞았으면, 씨!
걱정하지 마. 넌 내가 지켜줄게. 쉴드도 줄게. 힐.
어휴. 펜타 어딨어?
유미, 어딨어, 유미?
잠깐만. 안 보이지롱, 안, 아, 씨발. 새 달려가는 중. 눈 쫄아 가는 중, 눈 쫄아 가는 중. 가는 중, 가는 중, 눈 쫄아 가는 중. 아,
아, 괜히 내렸다가 궁 맞았네.
개쪼였어. 아, 잠깐만, 눈 맞았어. 아!
어,
나이스! <laughs>
너에게 항로를 줄게. 야, 따라가, 쟤! 따라가!
뭐야. 아, 궁 왜 풀렸어?
항로를 줄게.
응, 도발.
이것도 먹어.
뭐하냐? 뭐야, 이건.
내가 못 박아다가 너한테 탈게. 어서 와.
그래, 가! 지금이야!
지금이야! 아우, 까비.
<laughs> 몸빵이 구데기였잖아.
또 맞으니까 없네.
<laughs> 아, 구데기였네.
아, 생각은 좋았는데 아쉽다.
<laughs> 아, 역시 킨도 요새는 이제 드락사른가.
애플. 아이, 좋고.